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Why don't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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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안녕하세요, 리뷰입니다. 오늘은 나노피싱에서 새롭게 출시한 네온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온찌의 특징으로는 찌탑부터 몸통, 찌 다리까지 발광되어 투척에 용이하고 최고급 형광도료를 사용하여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Direct carbon 방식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0.9에서 0.5mm로 taper 방식의 찌톱을 적용해 직진성과 예민성을 높였습니다. 세 가지 색상으로 저부력과 고부력용 다양한 부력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저희 부부처럼 부부 낚시를 하시는 분들에겐 조금 더 실용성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취향에 맞는 다른 색상의 같은 부력을 구매한다면 별도의 표기 없이 색상만 보고 알아볼 수 있어 편리했습니다. 나노피싱 쇼핑몰에서 네온찌를 구매하면 부력 스티커가 함께 발송되고 네온찌의 부력 기준은 2mm 케미 고무를 사용하여 나노피싱 봉돌로 한마디까지 찌 맞춤 후 봉돌을 저울에 측정한 값이고, 나노피싱 쇼핑몰의 네온찌의 제원 및 규격이 상세하게 표기되어 있으며 저부력 57cm, 고부력 63cm로 저부력은 대부분 하우스에서 많이 사용되고 고부력용은 양어장, 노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부력과 길이가 설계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색상은 옐로우, 핑크, 화이트 세 가지 색상으로 부력과 색상이 다양하게 출시되었습니다. 또한 찌의 몸통부와 찌의 다리의 점의 개수에 따라 저부력용 2개, 고부력용 3개로 저부력과 고부력용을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 조절 0.018g. 이 내용은 찌맞춤 시 찌탑 한마디에서 딸깍 찌맞춤까지의 오링 조절 무게이며 찌다리 0.9mm, 찌탑 0.5mm 표기는 도색전 두께로 보여집니다.
네온찌를 실제로 제가 사용해 봤을 때 밤낚시, 서치낚시에 최적화된 느낌을 많이 받았고 예민성과 내구성을 고려해서 제작된 느낌도 받았습니다. 자, 오늘은 나노피싱에서 새롭게 출시한 네온찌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2025년도 나노피싱에서 많은 신제품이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나노피싱에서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면 최대한 좋은 정보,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